안녕하십니까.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아, 오늘 유월 육일 육십팔 회 현충일을 맞이합니다. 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현충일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시, 시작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침에 어, 일찍 국기를 게양하고, 예, 그, 그러한 그 마음가짐과 어, 나름 호국 영령들을 위한 묵념을 드려보았습니다. 오늘 또 망종이기도 합니다. 절기상 망종 아홉 번째 절기죠. 예, 그 벼나 보리같이 그 수염이 있는, 예, 곡식에 음, 벼, 그, 저, 모종을 심거나, 예, 보리 수확을 하기 좋은 그런 절기상의 날이기도 합니다. 날씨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여러분 하루 일과 속에서, 에, 건강을 위해서, 무엇보다도 건강을 위해서 충분한 휴식과 또 함께, 에, 거기에 맞는, 에, 어떠한 그 여유, 여가를, 에, 그렇게 즐겨, 어, 누리는, 누리시는 그런, 어, 즐기는 건 좀 오늘 같은 날을 맞지 않고 누리시는 그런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음, 삼백십팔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가지 사안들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어, 우크라이나가, 에, 러시아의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그래 뭐 쉽지 않습니다. 내용들은 어렵게 돌아가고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그 전쟁이 하루속히 빨리 종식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은 민족과 민족 간의 갈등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오는, 예, 부분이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함께 할 수 있는 여러분과의 이 시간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어찌됐든, 예, 호국 영령들과 순국선열들을 위한, 예, 깊은 애도와 또 그 유가족들에 대한 애도의 마음 그렇게 전하고자 합니다. 아, 무엇보다 우리는 전쟁 육이오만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정말, 에, 순국 선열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일제 치하에서 고통받았던 많은 순국 선열들의 의열지사들의 그러한 투쟁과, 에, 목숨의 피 흘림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결코 잊을 수 없는 그러한 민족적 우리 나름대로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또, 에, 깊이 반성하고 감사하고 묵상하는 그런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오늘, 아, 많은 여러 가지 일정들을 다 뒤로 했습니다. 예, 그러고 싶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또 제가 하고자 했던 부분들, 또 제가 꼭 해야 될 부분들을 찾기로 했습니다. 그 일상을 예, 일정대로 여과 없이 또 예, 열심히 노력하는 그러한 하루를 보내고자 합니다. 아, 여러분 하여튼 오늘 제가 쓴 글은 주님이여 주님 이 땅의 정의를 세우소서라는 글인데요. 아, 현충일을, 원 제목은 현충일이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선 김승호. 주님, 유월 현충일입니다. 피어난 장미의 붉은 꽃잎을 보며 이 땅의 건국과 독립의 이정표를 생각하고 다듬는 계기가 되게 하소서. 수없이 많은 독립과 민주주의를 위한 희생과 피가 헛되이 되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소서. 조국의 앞날을 위해 산화되어간 이들의 헌신과 기도가 이단과 회개 망측한 무리들이 집권의 야욕으로 훼손되지 않도록 오늘도 기도하는 자녀들을 깨우시고 정직과 질서, 본분과 양심이 살아 숨쉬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소서. 하나의 믿음과 하나의 사랑, 하나의 신념이 존중받고 그 하나를 위해 조국의 뿌리가 든든하게 서게 하소서. 조국과 민족을 위해 쓰러져간 호국 영령과 그 유가족, 유가족들, 무참히 짓밟혀 죽어간 영령들의 경건한 희생이 헛되이 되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위해 도와주소서. 주님 홀로 영광과 찬미를 받으시고 그 그늘의 사악한 자들의 득세가 멸망함을 보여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심각합니다. 우리나라 지금 예, 검찰공화국으로 빠르게 진입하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아, 어제 방통위원장에 내정된 예, 이동관. 이동관이 누군지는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하여튼 아, 이명박 뭐 이제 그 그때 그 예, 홍보 예, 실장을 했죠. 예, 그러한 그 이, 인물이 참 없긴 없나 봅니다. 왜 대한민국에 그런 인물이 없는지 그것도 안타깝습니다. 누군가 어, 선택받아서 인물로서 정말 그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을 수 있는 자리에서 정말 역사적으로 어, 자신의 삶을 온전히 한 번쯤 희생해보는 그러한 예, 영웅이 탄생했으면 하는 바람도 기대도 살짝 가져봅니다만 뭐 그럴 수 없겠죠. 예. 검찰공화국이라는 굴레 안에서 저희가 달라질 수 있는 건 없을 것 같습니다. 하다못해 어제 오늘 계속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스물스물 나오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지방에 있는 각 기관 단체장들에 대한 모습들, 또 거기에 산하기관 단체장으로 어떠한 인물들이 예, 어떻게 그 자리에 갔는지 알 수 없게끔 어, 가서 어, 그 본분에 그 자리에 위치에 맞지도 않는 이가 예, 하나의 인연이라는 끈 때문에 그 자리를 다 독식하고 차지하고 있다는 그러한 일들이 실질적으로 우리가 주변에서 자세히 찾아보면 다 금방 쉽게 알 수 있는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아, 너무 안타깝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들 어떻게 변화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그래도 글을 쓰고 우리가 양심을 이라는 것을 지키면서 갖고 있는 사람들로서 정말 정직한 부분을 바라보고 옳고 그름을 구분할 줄 아는 그러한 국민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음, 여러분의 삶 속에 굳건한 믿음과 어, 신뢰가 새롭게 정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건강하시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에, 제가 여러분에게 할 수 있는 모든 것이 있다면 다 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기도밖에 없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면서 여러분 응원하겠습니다. 다선의 모든 이들 또 모든 부분들께 감사와 어, 기쁨을 같이 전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십시오. 그래야 지켜보실 수 있는 그날이 돌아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 저도 감사합니다. 아무튼 예, 오늘 하루도 행복한 일 가득하시고 음, 삶 속에 충분한 휴식 그러한 부분들을 누리고 나누시는 시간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입니다.